눈 딱 감고 한번 펼치면 <laughs> 들여다라도 보면 그래도 바뀌지 않을까요, 뭐가? 저는 성적 스트레스를 무지막지하게 받고 있는 김지원입니다.
백하영입니다.
숨막히게 집에서.
큐, 큐티 좀 해봤니?
네, 전화하죠. 맨날. 밤에. 뭔가 잡생각 안 나게 하고 싶을 때, 한 번씩 집중하고 싶을 때 하면 좋은 것 같아요. 성적 생각날 때.
아니, 요즘은 그냥 술술 잘 되는 것 같아.
좋겠다. 하기 전에는 이제 밤에 그냥 아무 뭐 할 것도 없이 집중할 것도 없이 핸드폰만 보고 주구장창 그렇게 지내다가 밤에 집중할 게 하나 생기니까 조금 더 윤택해졌다고 해야 되나? 밤에.
그냥 큐티를 하는 것이 달라졌어요.
밤에, 밤에 그게 생겼다.
그래, 그게 달라진 거야.
어.
이유가. 눈 딱 감고 한번 펼치면 <laughs> 들여다라도 보면 그래도 바뀌지 않을까요, 뭐가? <laughs> 뭐라도 바뀌니까.
큐티 한 번 하는데 오 분도 안 걸리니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녹음할 때 좀.